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자동차 코인입니다. 다들 잘 주무셨죠? 네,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중국의 사태로 인해서 뭐 현재 한두 가지로 인해 가지고 뭐 시장이 약간 주춤하고 전체적으로 약간 관망의 자세로 있는 건 또 사실이고요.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또 이제 인프라 법안에 대해서 또 회의가 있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이번 주만 무난하게 잘 넘기고 하면은 그래도 한 10월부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시장 사태가 조금은 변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 뭐 지수를 보면요, 어제 같은 경우는 점진적으로 하락이 이어졌는데 일단은 뭐 오늘도 크게 시장이 뭐 한번 출렁일 수는 있지만 크게 뭐 변화가 없을 것 같고요. 일단 여러분들 뭐 현업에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 모레 한 3일 정도 지나게 되면은 월봉이 생성되는데요. 이번 달에는 그냥 약간의 눌림목이 나왔고요. 다음 달 초에도 약간 눌림목으로 시작하여 반등으로 이어가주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. 현재 뭐 주봉으로 보게 되면요, 뭐 약간의 상승보다는 약간의 조정으로 거치고 있다는 부분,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큰 그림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, 여러분들이 뭐 다 나중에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겠지만 항상 5일선을 타고 이렇게 흐른다는 부분, 그리고 현 시점에서도 자꾸 5일선 찌르고 올려놓고 내리고 찌르고 내리고 찌르고 내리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현재 뭐 그래도 어느 순간에 어느 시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긴 양봉 하나를 통해서 어느 정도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겠나 싶은데 당장에 그렇게 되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그래도 뭐 크게 많이 밀리지 않고 뭐 잘 거쳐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뭐 사실 하방 압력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. 충분히 다시 한번 뭐 5200이 깨지고 5100이 깨져서 5000까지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, 현재 차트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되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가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뭐 크게 볼 건 없고요. 여기서 일단은 이평선들이 다 현재 지금 내려오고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다시 5일선 회복 후 다시 반등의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현 시점에서 약간 조금씩 자꾸 자꾸 밀리고 알트들이 조금씩 희생하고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조금 뭐 상승 흐름으로 가려고 하면요, 일단은 뭐 5500대 라인 회복 후 5700, 800을 금세 올려놓으면요, 제가 봤을 때 탄력을 받아갈 것 같아요. 6000을 다시 재차 돌파하는 순간 제가 볼 때는 조금 강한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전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현재 한 3, 4일 전 횡보 긴 양봉이 나왔는데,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추세 이탈 후 다시 테스트하러 내려왔는데요. 만약에 이 구간에서 또 횡보를 할 것 같은데 조금 한번 철렁일 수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요. 사실 지금 시장 뭐 5, 6, 5, 6, 4, 5, 6 정도, 5, 6월 정도 되는 시점처럼 지지부진하고 재미없습니다. 재미없어서 뭐 그냥 제가 볼 때는 뭐 수익보다는 조금씩 모아가는 형태로 가는 것이 맞고요. 이 코인 차트를 본다고 해서 뭐 사실 지금 당장 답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여러분들이 현업에 열심히 하시고 뭐 장이 약간 좀 반등이 나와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서 와도 충분히 늦지 않다고 보고 있거든요. 현재 뭐 240분 봉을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 후 현재 여기에 지지 라인이 되고 있는데요. 자칫 잘못하면은 한번 또 출렁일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가능성은 있으니까 항상 코인은 약간의 시나리오를 또 생각해 볼 수 있고 가능성을 보고 또 우리가 또 대응을 해야 되니까요. 사실 여러분들이 폭넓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시점은 사실 뭐 비트코인의 흐름을 파악하고 참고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요렇게 알트들이 요렇게 빨간불을 켜주고 요렇게 올라간다고 여러분들이 요런데 눈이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. 아침에 올려놓고 또 오후에 다 죽여놓는 시장이 또 코인 시장이에요. 그래서 정말 진짜 단타를 잘 하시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정말 진짜로 원칙 가지고 먹고 나오세요. 가만히 있지 말고, 아시겠죠? 지금 시장은 약간 조금 지켜보고 뭔가 반등 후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 강해요. 그래서 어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. 많이 줄었기 때문에 섣부르게 막 하기보다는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면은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지금 뭐 이더리움 차트도 뭐 알트의 대장 이더리움 차트도 비트코인이랑 비슷하고요. 일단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의 그 지점 있잖아요. 지켜주는 라인 지점 뭐 5150 그리고 5070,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되면 5000, 그리고 4950 정도 이렇게 지지 구간마다 내가 사고 싶어하는 alt 기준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맞고요. 비트코인이 약간 조금 출렁일 때 alt들은 조금 더 빠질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장이 정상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걸 좀 어떻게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정말 이 조정이 약간 조금 짧을 것 같더니 결국은 9월 7일부터 한번 우리에게 눈치코치 주고 거의 막 한 달에 가량 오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약간 뭐 좌절할 수도 있지만 이런 추세선을 그었잖아요. 맞죠? 예, 이 구간의 캔들 생성되기까지 사실 10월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 10월 초중순까지. 예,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면은 그냥 막 세리마 사뿌면 됩니다. 예, 세리마 사야지 돼요. 지난번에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은 위에서부터 선이 이어지겠지만 이어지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근에 오면은 사실 결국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추세선이 있으면 이거 넘을 건 알잖아요. 근데 지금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못 사잖아. 맞죠? 근데 지금 단계에 사가지고 이게 넘어가면 수익입니다. 단지 지금은 마이너스인데, 근데 사람이라는 게 더 떨어질 수도 있다 하고 하방도 열려있다 하니까 이 지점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. 예, 맞죠? 그래서 저는 그냥 사버렸습니다. 떨어지면 또 삽니다. 예, 떨어지면은 더 사야 돼요. 예. 어쨌든 지금까지 뭐 차트를 보게 되면 이 구간에 횡보를 해서 약간의 아래로 눌러줄 수 있지만 이 구간을 충분히 다 나중에 추세선을 넘었거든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예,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